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몇 시냐? 12시 20분입니다. 오늘은 왜 이렇게 빠르게 카메라를 켰냐라고 한다면 오늘은 또 끝나고 약속이 있습니다. 맥주 마셔야 됩니다. 어린 나이에 독립하면 좋은 점들에 대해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제 몰골도 사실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굉장히 피로한 상태고, 왜냐면 사실 요즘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사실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저 스스로에 대한 고찰을 되게 많이 하다가 찍게 된 건데, 빠르게 독립을 했잖아요. 23살부터 독립을 했었으니까 군대 갔다 오고 바로 아예 일절 용돈 아예 안 받고 혼자서 다 이렇게 했었으니까, 어린 나이에 독립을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외로울 때도 되게 많고 저 혼자 묵묵하게 책임감 있게 나아가야 될 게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있어서 스트레스도 되게 많기도는 했습니다. 또 한 가지 문제점은 지금 마이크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갑자기 영상이 끊길 수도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가족을 도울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사실상 사업을 내가 왜 하는가, 그리고 내가 왜 돈을 버는가에 관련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부모님한테 조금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금 빚을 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뭔가 헌신을 많이 하신 게 느껴지니까 아, 이거는 내가 베풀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래서 뭔가 이 가족들에게 돈을 <laughs> 가져다 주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부모의 노후, 그 다음에 저희 뭐 누나 조금 더 편하게 살면 좋겠다라는 마음에, 그런 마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족을 도울 수 있다라는 점, 특히 이제 저희 아버지도 사업을 하시는데 저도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아버지를 좀 도와줄 여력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좀 힘이 된다. 제가 뭔가 이제 가정을 이끌어가는 이런 책임감이 이런 거구나라는 걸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쪼잔한 거에 크게 시달리지 않는다. 사실상 제가 작년에만 하더라도 인건비 나가는 거나 뭐 조금 쪼잔쪼잔한 거를 나가는 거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많이 썼고, 저는 이제 기본 베이스가 주식쟁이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돈을 최대한 저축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기본적으로 깔고 살고 있습니다. 아직도 당연히 최소 자본으로 살고 있고. 근데 이제 전년도 같은 경우는 되게 이 쪼잔한 거에도 신경을 쓰면서 투자 비용을 최대한 줄이려고 어떻게든 악착같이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 에너지를 내 온전히 내 사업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거에 다 뺏겨가지고 그 원증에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영상들을 보면은 부하율이라고 하는 건데, 나의 온전한 에너지를 이 사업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에 이제 빼앗기는 거죠. 그래서 사실상 어린 나이에 이게 독립을 조금 빨리 하다 보니까 너무나도 이런 쪼잔한 거에서 크게 시달리지 않게 되고, 플러스로 사실 이제 이거는 저희 어머니께서 저한테 말씀하셨던 건데, 너가 그래도 좀 어린 나이에 좀 버니 너 주변 친구들 잘 될 애들 잘 될 거잖아 다. 그러니까 커피 하나라도 이렇게 좀 사줘라 라고 저한테 말씀을 많이 하셔서 최대한 제 자본은 저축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내 주변 사람들이 중요한 거고 내가 지금 베풀어야 된다는 생각을 저도 조금씩 갖고 있어요. 저는 원래 기버 성향의 사람이 아니라 되게 실리적인 그런 사람이에요. 전형적인 그 인간주의, 이기주의 있죠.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저도 고치고 싶어서 그냥 커피 한 잔 그렇게 사주고 쪼잔한 거에 크게 시달리지 않게 된다는 게 이점인 것 같고, 세 번째로는 재투자할 여력이 생긴다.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제 뭐 투자 자본을 가지고 주식을 하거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있는 거, 플러스로는 제 사업에 계속 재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생기니까 그게 되게 좋은 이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른 나이에 독립을 하면은 되게 여러 가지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좀 더 세상을 빠르게 바라볼 수 있고 뭔가 이 책임감이라는 걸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책임감이 되게 약한 사람이었어요. 뭐 20살 때나 뭐 알바하거나 이럴 때도 그냥 MZ식 퇴사 있죠. 때려쳐버리고 원래 그랬던 제가 그런 사람한테 호되게 당했는데 단점은 뭐냐면 외롭다. 정말 외롭습니다. 그리고 술이 막 땡겨요. 왜냐면은 저 혼자서 사실 짊고 가야 될 이 엄청난 책임감들, 무게감들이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되게 슬프고 외롭고 힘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결론적으로 많이 외롭고 혼자서 좀 이렇게 달래는 시간이 많다라는 거. 두 번째는 집밥이 그립고 혼자 밥 차려 먹는 것도 에너지다. 집밥이 너무 그립고 맨날 삼시세끼 밥을 차려 먹. 저는 이제 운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식단을 잘 해 먹어야 돼요. 그래서 그 밥 먹는 데에 스트레스가 생각보다 많이 소비가 됩니다. 근데 이걸 이제 저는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침에 오트밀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좀 섹션들을 좀, 그러니까 밥 포장해가지고 저는 국물을 좋아해가지고 국밥 사오면 그걸로 이제 3등분 해가지고 먹어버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는 있는데, 어쨌든 밥 차려 먹는 것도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된다라는 걸 많이 깨닫고, 마지막 세 번째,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는 걸 절실하게 깨달은 것 같아요. 참 신기한 게 독립을 하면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내 집도 더러워지고 내가 가만히 있으면 냉장고에 뭐가 없고 내가 가만히 있으면 밥도 못 먹어요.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정말 내 인생이 망한다 <laughs> 라는 걸 더 절실히 깨달아요. 왜냐면은 집에 있으면 사실 가족이 도와주네. 옆에서 뭐 밥도 차려주시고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인생은 변하지 않다는 걸 좀 빨리 깨달은 것 같아요. 오늘도 쓰레기차가 지나가네요. <laughs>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저는 어린 나이에 좀 빠르게 독립을 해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저는 어린 나이에 독립을 빨리 해서 많은 것들을 깨달았고 좀 진정한 맨으로 좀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진정한 남자로 거듭나기 위하여 고독하게 성장하자라는 이런 포스트잇을 저기다 냉장고 앞에서 붙여놨는데, 진정한 맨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상 정말 많은 시련들을 겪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시련들을 정말 많이 겪고 이겨내고 또 그거를 경험 삼아 발전하고, 어떻게 보면 성공한 사람이 회복 탄력성이 되게 좋은 사람들이 성장한다고 하잖아요. 이런 걸 묵묵히 견디고 이겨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가능하다면 최대한 어린 나이에 독립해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독립하면 돈이 많이 나간다는 거, 고정적으로 서울에 살면 월세 70만원 평균에 바깥까지 하면 100 이상 깨집니다. 그거를 유지하기 위해서 본인이 어떻게든 발악을 해야 된다는 걸 느껴보시면 개인적으로는 그게 최고의 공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생에 대한 공부. 내가 이렇게 나태하게 살아야 되는가? 내가 이렇게 누워서 쇼츠만 보는 게 과연 맞는가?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오늘의 팩트 폭행하고 싶었던 건 아니고요. 어린 나이에 독립하면 이런 점들이 좋다 건데 개인적으로는 독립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빠르게 성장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고생하셨고 모두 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